살고 싶고 살기 쉬운 서울을 만들겠습니다. 취업난을 견디며 옥탑방과 반지하보다 더 나은 집을 원하는 청년의 생각이 다르고, 맞벌이에 지쳐 보육비 부담을 걱정하는 신혼부부의 생각이 다르고, 노후를 생각하며 생애 마지막 살 집이 필요한 장년층의 생각이 다릅니다. 많은 부동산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신규 택지 조성으로는 적정 수준 공급을 해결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우상호는 서울에 더 이상 집 지을 곳이 없다는 고정관념을 뛰어넘겠습니다. 보상, 이주, 철거 단계 없이 강변북로와 올림픽 대로에 덮개를 씌우면, 강변북로와 올림픽 대로에 덮개를 씌우면 24만 평의 도시 공간이 새로 생깁니다. 그 위에 공공임대주택, 공공전세주택, 공공자가주택 등 다양한 수요층이 누릴 수 있는 살기 쉬운 공공주택 보급을 약속드립니다. 그 밖에도 다양한 해결책을 통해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어하는 시민들과 소통하면서 부동산 시장의 체질을 근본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. 우상호.